안녕하십니까. 날씨는 송예림입니다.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 걸쳐 짙은 안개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해상과 제주도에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오전 남해 서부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남해 서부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비가 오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서해 남부와 남해 동부까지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전 제주 앞바다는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후에도 비가 내리겠는데요. 물결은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비 소식 이어지겠습니다. 물결은 높아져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비는 그치고 구름만 많이 끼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도 해상에 중계해봅니다. 십칠 일 목요일부터 십팔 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이십 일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최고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